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동산을 아주 쉽게 아주 쉽게 풀어드릴 남자 공인중개사 최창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여긴 없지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진심입니다. 어, 오늘은 신혼부부 특별 공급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신혼부부가 특별 공급만 있는 게 아니고, 아니 신혼부부 특별 공급만 있는 게 아니고 어, 생애 최초도 있다라는 거, 이 점을 제가 오늘 부각시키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위치 좋은 아파트 같은 경우 청약을 할 때 신혼부부 특별 공급을 넣었는데 당첨이 안 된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그 이유가 신혼부부인데 자녀가 없는 경우는 당첨될 확률이 정말 낮습니다. 정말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신혼부부가 자녀가 없는 경우는 생애 최초를 노려보는 게 좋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생애 최초가 어, 무엇인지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생애 최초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이후부터 생긴 어, 그런 가점 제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생애 최초를 노려보시는 게 어, 매우 유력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설명을 듣고 생애 최초가 왜 좋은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생애 최초는 대상주택은 팔십오 제곱 이하 민영주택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공공택지에서는 공급량이 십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민영택지에서는 칠 퍼센트까지 어, 생애 최초를 늘려놨으니까 당첨될 확률이 정말 높습니다. 요거 체크하셔야 돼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적용 시점은 이천이십 년 정확하게 구월 이십구일 이후에 입주자 모집 승인 신청하는 분양 단지에서만 가능합니다. 이미 지났으니까 이제 생애 최초에 대해서 한번 주의 깊게 보시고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생애 최초에는 다섯 가지 정도 포인트를 좀 알고 계셔야 돼요. 먼저 생애 최초로 주택 구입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으면은 남편과 아내 결혼하기 전에 주택을 가진 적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남편과 아내가 있고 세대원이 있을 수 있잖아요. 부모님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부모님도 종전에 어, 아파트를 가진 적이 없어야 돼요. 근데 부모님이 육십 세 이상이면은 이분은 제외된다라는 거, 육십 세 이상이면은 이분은 제외된다라는 거, 그 점 꼭 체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어, 현재 혼인 중, 중이거나 그리고 미혼 자녀가 있는 경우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신혼부부만 생애 최초를 하시는 게 아니고요. 이혼을 했어도 이혼한 부모 중에 예를 들어 엄마가 양육권을 갖고 있다 그러면 엄마가 양육권을 갖고 있는 분은 생애 최초를 어, 쓸 수가 있다. 그렇게 체크하시면 돼요. 그리고 현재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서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한 자만 해당이 됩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전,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삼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이거는 민영주택을 얘기하는 겁니다. 공공주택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죠. 근데 지금 많이 이거를 확대를 또 하려고 해요. 공공주택 같은 경우는 지금 백 퍼센트인데, 어, 오백육십만 원 정도인데 요거를 백삼십 퍼센트까지 늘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민영주택 같은 경우는 지금 백삼십 퍼센트인데 이거를 백육십 퍼센트로 늘리려고 해요. 요거는 한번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백육십 퍼센트 늘리고 국민주택은 백삼십 퍼센트로 늘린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신혼부부가 신혼부부 특별 공급보다 생애 최초가 더 유리할 수 있다. 이 점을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신혼부부가 자녀가 있다면, 자녀가 있으면 당연히 생애 최초보다는, 어, 신혼부부 특별 공급에, 어, 도전을 하시는 게 더 좋겠죠. 자녀가 없는 경우만 생애 최초에 도전을 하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소득 기준 추가하시고요. 그리고 주택을 가진 적이 없어야 되고요. 그리고 세대원 중에서도 주택을 가진 경우가 없는데 육십 세 이상의 부모님이 종전에 아파트를 갖고 있는 경우는 요것은 제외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생애 최초랑 신혼부부 특별 공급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신혼부부가 많으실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지금 신혼이고요. 이렇게 생애 최초에 한번 도전을 해서 당첨될 확률을 높여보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소식 그리고 더 좋은 정보를 아주 쉽게, 어, 보다 쉽게 <laughs> 풀어드릴 남자 공인중개사 최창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없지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